이동호 시민운동가님께서 나오셔서 연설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시민들은 자유가 있습니다. 예배 드리는 자는 식사 금지, 식사하지 마라고 공문이 저희 다니는 교회에 전달이 되었습니다. 어떤 지구상의 인간도 식사 금지 명령을 하는 놈은 그거는 범죄자입니다. 식사 금지령을 내릴 수 있는 인간은 지구상에 한 명도 없습니다. 특별히 예배 드리는 것은 헌법에 자유가 보장돼 있는데 예배 드리는 것도 우리 마음이요, 식사를 어린이들한테 교회에서 먹이는 것도 우리 마음인 것입니다. 경기도지사는 우리가 세금 내서 이재명이를 밥을 떠 먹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밥 처먹는 놈이 어디다가 밥 먹여주는 인간한테 굶으라고 명령을 해, 이 나쁜 놈아. 우리가 공무원들 먹여 살리는 거야. 어떤 공무원이 국민을 굶으라고 명령합니까? 행정명령할 권리 없어. 우리가 땀 흘리고 우리가 피 흘려서 니네 먹여 살리는 거야. 먹여 살리는 시민한테 고마워해야지. 어디다가 아이들 굶기라고 명령을 해, 이 나쁜 새끼들아. 우리는 공산주의 반대하지만, 우리는 사회주의 반대하지만, 사회주의 혁명 노선에 의하면 밥을 굶기려는 것들은 총칼로 죽이라고 돼 있어요. 레닌 혁명과 김일성 혁명 노선에 인민들과 국민에게 밥을 굶기라고 하는 자들은 총칼로 죽이라고 됐는데, 그런 더러운 김일성주의를 따르는 것들, 공직자 중에 공산주의 법으로 처단해야 됩니다. 이것들. 목사는 교인들한테 굶으라고 명령할 권리가 없는 거예요. 목사는 굶는 사람 먹을 걸 갖다 줄 의무만 있지. 목사는 교인에게 예배드리면 굶으라고 명령을 전달할 수 없어요. 경기도청 공무원들이 우리 교회에 와서 공문을 전달하고 용인시청에 전달했는데 명령하라는 거예요. 교인을 굶기라고. 이 새끼들 7일 동안 굶겨봐야 돼 이거.
여러분 아버님 어머님 피땀 흘려 벌어서 세금으로 재산 다 바치고 아들들 군대 보내서 장애인 되고 총 맞아서 다치고 이런 아들 바치고 재산 바쳐서 고생해서 나라 망하지 않게 힘들어서 매일매일 죽어가는데 어디다가 법무부 장관 아들이 지 마음대로 전화 걸어서 함부로 타령하고 타령한 놈은 잡아가지 않고 애국하는 공무원 총살해서 불질러 죽이는데 가만히 있고 국민한테 굶으라고 명령하고 경기도청 공무원 식당 폐쇄시켜야 돼요. 이거 우리가 저거 밥 제공한 거예요. 어디서 밥 먹어? 이만 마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 300 블랙 전사 대표 맥다니엘입니다. 자, 오늘 우리 선구자방송 우리 스튜디오에 나와서 여러 또 상품들 보고 있는데요. 제가 이 상품은 정말 가슴이 정말 미어질 정도로 감동이 있는 상품입니다. 우리 선구자방송 우리 선배님께서 직접 제작하신 애국 엽서. 벌써 이게 이 애국 엽서가 4차까지 나왔습니다. 1차, 그리고 또 2차, 그리고 또 3차, 그리고 또 우리 블랙 전사들까지 나온 4차까지 이 애국 엽서가 제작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이 감동의 물결, 여러분들 우리 선구자 뉴스, 선구자 방송 통해서 이 구입하시는 이게 애국 엽서가 이런 것들 애국 운동입니다. 애국 운동이 딴 게 없어요. 우리 우파 기업들, 또 우파 유튜버들, 또 재정적으로 지원해 주면서 후원해 주시고 도와주시고, 또 이런 것들은 그냥 엽서가 아니에요. 작품이에요. 그리고 굉장히 또 합리적인 가격에 여러분들께 제공돼 드리고 있는데 이 구입 방법 우리 로카 청년 또 설명해 주시죠.
네, 구입 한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엽서 구입은 선구자 방송에서 구입을 하실 수 있고요. 한 세트가 총 9종으로 되어 있습니다.
너무 잘 나왔어요.
네, 한 세트당 9종으로 되어 있는 이 상품을 1만원에 보급을 하고 있고요. 우편 주소부터 하나하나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선구자 방송 연락처 010-2507번에 4861번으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1차, 2차, 3차, 4차가 있는데 여기서 원하시는 부분을 선택하셔서 저희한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주문자 성함과 주소와 연락처와 구입하시고자 하시는 세트 수량 표기해 주십시오. 입금 확인이 되는 대로 접수되었다는 문자를 발송해드린 후 엽서를 발송해드리겠습니다. 미국, 일본, 기타 외국에서 주문 시에도 문자로 외국 연락처 받으실 분 성함, 주소, 수량을 알려주십시오. 입금 은행 계좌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농협은행 360-02-140392 예금주 황진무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제가 존경하는 우리 이승만 대통령. 다 이거 너무, 이거는 제가 오늘 사가겠습니다. 바로. 이승만 대통령 그 말씀 하셨죠. 뭉치면 산다. 맞습니다. 여러 좀 여러 어려운 상황이지만 우리 대한국민들 뭉치면 삽니다. 아, 그것도 제가 존경하는 진정한 또 리더 우리 박정희 대통령의 가운데서 저한테 말씀해주고 계신 것 같아요. 그 명언 있죠? 중단하는 자 승리하지 못한다. 여러분, 지금 시국 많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우리 국민들, 우리 우파 애국 국민들 뭉치면 살고 중단하지 않고 전진하면 언젠가 좋은 날이 올 거라 믿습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어렵다 할지라도 깨어있는 대한국민이 자유 대한민국 살아서 다시 일으킬 줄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대한민국 화이팅 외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화이팅!